용서를 위한 명상입니다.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고객, 사업적 파트너, 이런저런 모임 등 여러 가지 목적과 이유로 관계를 맺고 더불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관계를 통해 우리는 위안과 도움을 받기도 하지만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나 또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 때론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남들에게 준 상처는 금방 잊어버리거나 잘 기억하지 못하지만 남들이 나에게 준 상처는 오래오래 기억하고 그 기억으로 마음의 고통을 안고 살아갑니다. 어떤 상처는 그 깊이가 너무 커서 원망과 증오, 미움, 복수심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으로 평생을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런 부정적인 마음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한을 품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고 불타는 석탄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 화상을 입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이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을 때를 생각해보면 미워하는 상대방보다 내가 훨씬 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용서는 상대방을 위하는 것이라기보다 미워하고 원망하는 그 고통스러운 마음으로부터 나를 해방시키는 스스로에게 베푸는 가장 큰 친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과거에 집착하게 되어 삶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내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원한과 증오, 미움과 복수심 같은 고통스러운 마음을 용서를 통해 놓아주십시오. 그러면 내면의 지혜는 커지고 고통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용서를 위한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아갑니다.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나를 괴롭히거나 불쾌하게 하거나 힘들게 했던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떠올려 봅니다. 그 사람은 왜 나에게 그렇게 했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나온 시간 속에 나 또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거나 불쾌하게 했던 적은 없었나 생각해 봅니다. 자, 이제 그 감정과 그 사람으로부터 한 걸음 물러서서 담담히 바라보며 이렇게 속삭여 봅니다. 나는 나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한 상대도 자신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삶 속에서 나도 상대도 많은 고민과 어려움을 겪으며 삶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나도 사람이기에 완전하지 않고 부족한 점이 있듯이 당신도 부족한 점이 있음을 이해합니다. 나 또한 남에게 불친절하거나 힘들게 했던 적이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용서합니다.
원망은 원망으로 해결할 수 없고 사랑과 이해심으로 해결할 수 있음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은 상대방보다 내가 더 큰 고통을 받기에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신을 용서합니다. 용서를 통해 나의 이해심과 지혜는 더욱 커지고 영적으로 성숙해짐을 느끼며 그 지복감으로 나는 내면의 평화를 되찾습니다. 이제 나는 그 어떤 원망도 미움도 복수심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완전한 용서를 통해 내 마음은 평화롭고 행복합니다. 당신도 평화롭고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 나는 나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한 상대도 자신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삶 속에서 나도 상대도 많은 고민과 어려움을 겪으며 삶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나도 사람이기에 완전하지 않고 부족한 점이 있듯이 당신도 부족한 점이 있음을 이해합니다. 나 또한 남에게 불친절하거나 힘들게 했던 적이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용서합니다. 원망은 원망으로 해결할 수 없고 사랑과 이해심으로 해결할 수 있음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은 상대방보다 내가 더 큰 고통을 받기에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신을 용서합니다.
용서를 통해 나의 이해심과 지혜는 더욱 커지고 영적으로 성숙해짐을 느끼며 그 지복감으로 나는 내면의 평화를 되찾습니다. 이제 나는 그 어떤 원망도 미움도 복수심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완전한 용서를 통해 내 마음은 평화롭고 행복합니다. 당신도 평화롭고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나는 언제나 마음의 평화를 선택합니다.